안녕하십니까? 의료중국어 제10과 피부과, 이번에는 수분관리 마무리 단계에서 할 수 있는 멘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 보시면 에센스인데요. 精华素라고 하고요. 이게 지금 화면에서 폰트가 바뀌어서 이렇게 달월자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精华素. 그리고 보습크림, 保湿 보습 한자 그대로고요. 面이 얼굴이고 霜이 크림을 쓸 때 霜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保湿面霜,保湿面霜. 그리고 선크림은 防 방지하다, 막아주다, 晒 이렇게 타는 거, 그리고 霜 크림이죠. 防晒霜,防晒霜. 그리고 바르다는 抹,抹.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精华素, 精华素, 保湿面霜,保湿面霜,防晒霜,防晒霜,抹,抹. 문장 보시면 除了外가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데요. 除了外 혹은 以外 하셔도 됩니다. 이까지 들어가도 되고요. 그리고 还가 나왔습니다. 여기에서는 뒤에 있는 부사가 중요한데요. 除了 땡땡 以外라고 했을 때는 이거 외에도, 그리고 还는 또 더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뒤에 还가 나올 때는 이거 외에도 또니까 앞에 거를 포함하고 뒤에 거를 플러스 해주는 거죠. 근데 뒤에 만약에 부사가 또가 나오게 되면은 얘는 모두라는 의미니까 또 앞에 거 외에 모두 다 라는 뜻이어서 앞에 건 빼고 뒤에 것만 모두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부사에 따라서 앞에 있는 除了以外 사이에 있는 내용이 포함되거나 안 되거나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 유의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精华素와 保湿面霜 이 외에도 여기에다가 더하기 还要 또 원합니다. 抹 바르려고 합니다. 防晒霜和 BB霜, BB霜은 딱 보시면 비비크림 아시겠죠? 그래서 선크림과 비비크림도 발라드릴까요? 라고 하는 문장인데요. 뭐 앞부분은 안 해도 상관없을 수도 있는데 뒷부분 이렇게 단어를 포함해서 还 또가 들어가는 이 주의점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붙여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除了精华素、保湿面霜外，还要抹防晒霜和 BB 霜吗？
除了精华素、保湿面霜外，还要抹防晒霜和 BB 霜吗？ 네, 밑에 문장 보시겠습니다. 抹 바르다, 뭐를? 防晒霜. 선크림을 바르면 就行了, 뭐뭐뭐 就行了 혹은 行 자리에 好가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여기에 可以 된다, 가능하다라는 可以가 들어가기도 하는데 뭐뭐 하기만 하면 됩니다 라고 표현할 때 이 세 가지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크림만 바르면 됩니다. 抹防晒霜就行了. 뒤에 不用 사용 필요하지 않다. BB 霜,不用 BB 霜. 네, 그래서 제가 위에 문장은 이렇게 실제로 얘기할 때는 또 다소 긴 경향이 있는데요. 제가 크림 다 넣으려고 일부러 넣은 거니까 여러분들 이 중에서 필요한 부분 쏙쏙 빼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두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除了精华素、保湿面霜外，还要抹防晒霜和 BB 霜吗？除了精华素、保湿面霜外，还要抹防晒霜和 BB 霜吗？抹防晒霜就行了，不用 BB 霜。抹防晒霜就行了，不用 BB 霜。 네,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쓸 수 있는 표현들이었습니다. 다음 수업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